안드로이드 오토 티맵 설정. 안드로이드 오토에서 티맵을 실행하면 화면 왼쪽에 최근 목적지, 즐겨찾기, 주변, 안심주행 메뉴들이 있습니다. 최근 목적지. 최근에 검색했던 목적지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즐겨찾기. 안드로이드 오토를 실행하기 전에 스마트폰에서 티맵을 실행하여 즐겨찾기를 저장해 주십시오. 이후 안드로이드 오토를 실행 후 티맵을 실행하여 즐겨찾기를 터치하면 폰에서 저장했던 즐겨찾기 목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변. 티맵에서 제공하는 차량 근처에 있는 편의시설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안심주행. 목적지를 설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주행할 때 안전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 오른쪽 상단 돋보기를 터치하여 목적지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 설정을 터치해 주십시오. 다른 경로. 현재 설정된 경로 외에 다른 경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경로상 주유 충전. 필터를 터치하여 현재 설정된 경로상에서 주유소를 찾거나 차량 반경 내에서 주유소를 찾을 수 있습니다. 길 안내 볼륨. 볼륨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안드로이드 오토 티맵에서는 음성 안내가 나올 때 볼륨 조절을 하면 음성 안내 볼륨이 조절되고
오백 미터 앞
음성 안내가 안 나올 때 볼륨 조절을 하면 듣고 있던 음악의 볼륨이 조절됩니다.
오전 열 시입니다.
음성 안내는 볼륨 조절 다이얼을 통해 소리를 완전히 줄여도
삼백 미터 앞 열 시 방향 좌회전.
자연스럽게 김동규 선생님의 목소리가 나와야 하는 양가 부모님께 인사드릴 때 나온 아, 음악인 것 같다.
잠시 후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갑자기 울컥. 음.
음소거를 하지 않는 이상 다음번 안내 때 최소 볼륨으로 복귀합니다. 최소 안내 모드. 설정이 비활성화되어 있으면 굉장히 자주 음성 안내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잦은 안내를 원하시면 비활성화 해주시고 음성 안내는 필요하지만 너무 잦은 안내가 불편하시면 활성화시켜 주십시오. 지도설정. 항공지도 사용을 사용하시면 지도가 항공지도 이미지로 표출되고 비활성화하시면 지도가 일반적인 이미지로 표출됩니다.
주행선 교통정보 항상 표시가 활성화되어 있으면 현재 목적지로 안내되고 있는 주행선의 현재의 교통 상황을 표시해 줍니다. 비활성화하시면 단순히 파란색으로 표시됩니다. 뷰모드 설정을 통해 주행 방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지도 글씨 크기 설정을 통해 건물 명칭 같은 지도 내의 글씨 크기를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자동차 아이콘 설정을 통해 지도에 표시되는 내 자동차의 이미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우회전입니다. 서해안로 경로로 안내합니다. 오른쪽 도로입니다. 구간입니다. 오른쪽 도로입니다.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삼 차로를 이용하세요. 오른쪽 도로입니다.